백범 김구 선생 암살범을 처단한 의인 박기서 선생이 지난 7월 별세하셨습니다. 2024년 7월 10일 오전 만 77세로 별세. 사인 고혈압과 당뇨 등 지병으로 쓰러져 의식불명 상태에서 병환으로 별세. 박기서 선생은 누구인가? 1949년 백범 김구 선생을 암살한 안두희를 1996년 정의봉으로 처단한 의인입니다. 안두의 처단 배경. 1949년 6월 26일 안두희가 백범 김구 선생을 경교장에서 암살. 안두희는 범행 후에도 이승만 정권의 비호를 받아 처벌받지 않음. 강원도에서 최고 부자로 떵떵거리며 천수를 누리고 있었음. 이러한 부정의에 분노한 박기서 선생이 1996년 직접 처단을 단행. 박기서 선생의 살. 평소 택시기사, 버스기사 등으로 어렵게 생활하면서도 민족의 정기와 역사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용기 있는 결단을 내린 진정한 의인입니다. 만약 안두희가 천수를 다 누렸다면 우리 민족의 정기가 얼마나 훼손되었겠습니까? 대한민국 역사의 정의를 실현한 박기서 선생의 명복을 빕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